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iOS AutoLayout self-siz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본 강좌는 위와 같은 스폰서분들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화면 하나 열어주시고요. 일단 view controller를 하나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더하기 누르셔가지고 UI view controller 하나 만들어 줄게요. 라벨에 따른 view의 크기를 변경하는 거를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먼저 여기서 제가 그 view controller에다가 더하기 눌러가지고 라벨을 하나 넣을게요. UI 라벨 일단 넣게 되고, 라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auto layout의 핵심은 항상 그겁니다. view의 위치, X축, 가로 방향으로 가로 방향 그리고 세로 방향, 이 위치를 일단 알려주고 그 다음에 view의 크기를 설정해야 되는데요. 일반적인 저희 UI view 같은 경우에는 view의 크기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정해져 있지 않는데 이런 라벨 같은 경우에는 폰트 크기가 하나하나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라벨 같은 경우에는 아예 크기가 지금 정해져 있는 거죠. 얘가 그 UIKit이 크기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만약에 이런 view를 만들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왼쪽 그리고 leading top 부분에다가 제가 anchor를 이렇게 걸어 줄게요. anchor를 뭐 이런 식으로 50, 여기는 20으로 제가 걸어 볼게요. 라벨이 이제 붙여놓기 해서 이렇게 길어지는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라벨이 너무 기니까 이게 벗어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럴 때는 오른쪽 trailing 자체를 trailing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글자를 좀 작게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오른쪽으로 이제 제가 20, 50으로 일단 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떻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건 뭐냐면 지금 이 라벨 자체가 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예 그냥 hard가 돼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라벨의 라인을 0으로 했을 때는 더 벗어나지 않게 됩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렇죠? 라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설정하시면 돼요. 아니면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면 라벨 자체를 제가 하나 여기다 가져올게요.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위쪽에다 일단 anchor를 걸고, 그리고 제가 센터에다가 거는 거예요. Horizontal. 그런 다음에 이제 라벨이 이렇게 글자가 많아지게 되면 오른쪽으로 계속 늘어나게 되는 거죠. 오른쪽으로 늘어나게 되는데 이거를 저희가 막을 수가 있어요. 오른쪽을 anchor를 제가 한 50으로 막는다. 그럼 이렇게 되는데 난 이게 싫다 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이거를 equal로 하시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 relationship을 equal이 아니라 그러니까 anchor 자체가 이거보다 커질 수가 있는 거예요. greater than equal로 하시게 되면 이거를 일단 허용을 해주는 겁니다. 이만큼을. 그래서 글자가 많아졌을 때, 제가 라인을 0으로 다시 바꿀게요. 글자가 여러 개가 됐을 때, 뭐 이렇게 됐을 때 여기까지를 이제 설정을 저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greater than equal이나 이런 식으로 그 relation을 변경해서 저희가 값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희가 이런 라벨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런 식으로 view를 넣어서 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다른 UI 뷰 컨트롤러에다가 보여드릴게요. View controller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제가 UI 뷰를 넣는 거죠. UI 뷰를 넣고 이거의 백그라운드를 제가 노란색으로 할게요. 노란색으로 하고 여기다가 이제 이거 자체는 anchor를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 위, 아래, 그리고 오른쪽 이런 식으로 지금 넣었는데 요거 자체가 view 자체가 지금 auto layout이 안 잡아졌죠. 왜 그러죠? 왜냐면은 auto layout은 결국에는 위치는 지금 저희가 잡았지만 여기는 저희가 위치를 아예 잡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요 Y축 같은 경우에는 그 아래쪽에 앵커가 잡아진 게 아니니까 아래쪽에 앵커가 잡아졌으면 이 view에 대한 위치를 계산할 수 있는데 그게 계산이 지금 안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오른쪽은 파란색인데 위쪽이 지금 빨간색인 겁니다. 물론 여기서 저희가 anchor를 height를 이렇게 128로 주면 auto layout이 잘 잡아지죠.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는 문제가 되는 게 저희가 보통 view를 만들 때 여기다 라벨을 넣잖아요. 라벨을 넣고 라벨을 제가 하나 넣고 이런 식으로 88에서 여기 위에다가 이게 뭐 제목이다. 제가 이거는 제목이라고 할게요. 제목이라고 하고 아래쪽에는 글의 내용이 들어갈 수 있겠죠. 이걸 아래쪽에 놓고 요거도 이렇게 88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거는 내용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이거를 이게 벗어나게 되잖아요. 많아지면. 그래서 요것도 설정을 저희가 하는 거예요. 이것도 뭐 내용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내용을 오른쪽을 anchor를 걸고 요것도 8 정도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요거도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용을 제가 막 이렇게 넣게 되면, 그리고 lines를 0으로 해야 이제 multi-line이 됩니다. 이것도 벗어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anchor를 맞춰주는 거죠. 이 내용에 대한 글자에 대한 anchor를 맞춰줘야 되니까 이것도 제가 이 정도로 지울게요. 엔터 눌러야 적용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 bottom을 지금 bottom을 아래쪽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이 라벨의 bottom을. 그러게 되고 지금 일단 missing constraint 한번 볼게요. 보니까 요거 눌러서 change priority 눌러주면 이게 잘 잡혀집니다. 그래서 지금 레이아웃이 잘 잡아진 거죠. 그래서 지금 요거 자체에 height를 주지 않아도 돼요. view 자체. 왜냐면 어차피 그 폰트는 제가 뭐라고 했죠? 폰트 자체는 크기를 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폰트랑 지금 이 view 자체가 폰트 자체가 크기가 있기 때문에 크기를 폰트 자체는 알기 때문에, 근데 이 폰트 끝이 view의 끝과 일치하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view에다가 지금 이걸 감싸고 있는 컨테이너 view에다가 constant height를 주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뭐냐면 제가 글자를 여러 개를 입력했을 때 안에 있는 내용에 따라서 view가 같이 이렇게 넘어가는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그 내용물에 따라서 view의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그런 게 되겠죠. 뭐 그 저희가 뭐 카카오톡 이런 채팅 같은 거 하게 되면 여기는 뭐 장문의 내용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길어지잖아요. 약간 그런 거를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저희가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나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view 자체를 지금 너무 이게 길게 되면은 싫다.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제한을 두고 싶다. 그럴 때는 이거 자체에다가 height에다가 제한을 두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 view 자체에다가 제가 이렇게 height를 한번 줘볼게요. height를 주는데 150을 줬죠. 근데 이게 150만 하는 게 아니라 equal이 아니라 이거보다 less than or equal로 하는 거예요. less than or equal로 하게 되면 이제 view가 여기까지만 저희가 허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 400으로 바꿨어요. 400으로 바꿨으면은 400 아래에 있는 것도 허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글자를 만약에 엄청 길게 했어요. 이거를 길게 했을 때, 그쵸. 길게 했을 때 400을 넘어가지 않는 거죠. 이거는 제가 0으로 Change priority를 해줘야 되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그래서 글자 자체를 엄청 길게 했을 때 400을 넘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그 maximum 그 뭐라고 하지? container view에 대한 높이를 이제 제한을 저희가 둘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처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저희가 이 equal로 했지만 요거도 마찬가지로 이거도 이거보다 더 커질 수 있다 설정할 수 있겠죠. 그러면 글자가 아예 전부 다 이거보다 더 작을 때, 아예 작을 때에 대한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거는 이 anchor를 그 constant를 제가 고정으로 줬죠. 고정으로 줬지만 이게 아니라 greater than equal로 하게 되면 제가 요거를 글자를 라벨 내용을 많이 없애 볼게요. 만약에 엄청 없앴어요. 이렇게 되면은 그만큼 줄어든 거죠. greater than equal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거 내용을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까지만 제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늘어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의 크기에 따른 view의 크기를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scroll view를 어떻게 auto layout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